아, 올해 제가 점수를 주자면 한 칠십오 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작년 같은 경우에 그렇게 성적이 마음에 안 들었는데 올해는 마음에 들었는데 그, 그러나 메이저 대회에서 두 번 정도 우승 찬스가 있었는데 살리지 못해서 그게 너무 안타까워서, 어, 저한테 주자면 한 칠십오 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아무래도, 어, 손베리 클래식에서 삼십일 언더 친 게 가장 저한테는 큰 그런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어, 올해 에비앙 챔피언십에서 마지막 퍼터를 만약에 넣었었으면 제가 연장을 갈 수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그 대회에서 마지막 퍼터를 넣지 못해서 연장을 가지 못하게 됐어요. 그래서 그 순간이 가장 저한테는 아쉽고 또 내년에 더 잘해야겠다라는 그런 동기부여도 되는 그런 모멘트인 것 같아요. 어, 내년 같은 경우는 일월 중순에 이제 챔피언스들만 모여서 하는 대회가 어, 플로리다에서 일월 중순에 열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올해는 작년보단 더 일찍 동계훈련을 미국에서 준비할 계획이에요. 안녕하세요. 동아일보 독자 여러분, 김세영 프로입니다. 어느덧 이천십팔 년 한 달밖에 남지 않게 되었는데요. 어, 저 이천십팔 년 독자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 덕분에 좋은 성적으로 시즌을 마무리했습니다. 어, 내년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독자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고요. 어, 이천십구 년에는 항상 행복하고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